불륜한 유명인들. 가수 태진아. 스물한 살의 태진아와 현대건설 사장의 배우자 김보아는 신촌의 맥주바에서 처음 만나 인천과 청계천의 모 호텔 등에서 여러 차례 만났고 천구백칠십오 년 현대건설 조성근 사장이 둘을 간통죄로 고소했다. 김보아는 태진아를 만날 때마다 용돈조로 오십만 원씩 총 팔백만 원을 줬는데 태진아는 이 돈으로 옷도 사고 방송국 피디에게 나눠주기도 했단다. 영화감독 홍상수. 이천십육 년 홍상수는 스물두 살 연하 배우 김민희와 열애 중인 것으로 밝혀졌다. 천구백팔십오 년 조성애 씨와 결혼한 홍상수는 삼십이 년 차 유부남이었고 딸도 있으면서 불륜행위를 저지른 것이 밝혀졌다. 변호사 강용석. 강용석은 이천십오 년 사건 의뢰인 김민아 씨를 만나 홍콩, 일본에서 만남을 가진 것이 알려지면서 강용석의 불륜설이 떠돌기 시작했다. 강용석은 천구백구십이 년 아내와 결혼한 이십사 년 차의 아들이 셋인 유부남이었고 아들들이 방송에 출연까지 하며 대중의 얼굴이 알려지는 등 가족에게도 상당한 피해를 주었다.